언젠가부터 미세먼지로 뿌연 하늘은 일상이 되고 마스크 없이는 외출하기도 어려워졌습니다.
저희 큰딸이 미세먼지로 인해 매일 마스크를 쓰면서 늘 하던 얘기가 있었어요. 엄마, 마스크 쓰기 딱 하루 전으로 가고 싶어요 라는 얘기를 했을 때 가슴이 쿵했어요.
지난 2019년 3월 서울의 초미세먼지 농도는 135 마이크로그램으로 사상 최악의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도 미세먼지를 일군 발암물질로 지정하는 등 미세먼지는 국가적, 세계적 재난 수준의 심각한 문제로 떠올랐습니다.
미세먼지 문제를 혹한이나 폭염처럼 재난에 준하는 상황으로 인식하고 대처해야 합니다.
푸른 하늘, 맑은 공기를 되찾기 위한 국민 모두의 염원 아래 2019년 4월 29일 대통령 직속 미세먼지 문제 해결을 위한 국가기후환경회의가 공식 출범했습니다.
국민적 관심과 미세먼지를 해결하려는 의지가 최고조에 달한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할 절호의 기회가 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후손들이 마음껏 뛰놀고 호흡할 푸른 하늘을 되찾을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십시오.
국가기후환경회의는 모든 국민이 공감하고 체감할 수 있는 미세먼지 문제 해결을 위해 사회 각계의 동참과 숙의를 통한 사회적 합의 도출, 즉 공론화를 통한 정책 제안이라는 새로운 해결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정부가 일방적으로 정책을 결정하는 기존의 하향 방식이 아닌 국민이 직접 목소리를 내고 참여해 정책을 수립하는 상향 방식의 정책 제안을 마련하기로 한 겁니다. 국가기후환경회의는 충분한 논의와 공신력 있는 공론화를 위해 사회 각계를 대표하는 전문가 150여 명과 성과 연령, 지역별 대표성을 갖는 500여 명의 국민정책참여단을 구성했습니다. 특히 인구 분포를 고려한 통계적 추출 방식을 통해 모집된 국민정책참여단은 국민을 대표해 국민의 눈높이에서 미세먼지로 인한 불편과 심각성을 생생하게 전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정책적 아이디어와 실천 방안 등을 고민했습니다.
미세먼지 역에 위원회에 왔을 때 과연 내가 무엇을 했을까 고민했었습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는 내가 후세대한테 물려줄 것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할 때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은 그래도 좋은 환경을, 좋은 부모로부터 받은 좋은 환경을 잘 관리해서 그 후세대에 잘 전달해 주는 것이 저희 소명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국민정책참여단은 학습자료집과 참고자료집에 이어 동영상 강의와 온라인 질의응답 등 단계별 수기 과정을 통해 미세먼지에 대한 이해도를 높였고, 수기 과정의 꽃이라 불리는 토론회를 통해 미세먼지 문제 해결책을 찾기 위한 논의를 벌였습니다. 2019년 6월 제1차 국민대 토론회, 8월 세 차례의 권역별 토론회, 9월 제2차 국민대 토론회에서는 500여 명의 국민정책참여단이 한자리에 모여 미세먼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하고 심도 있는 의견을 나눴습니다.
전기 택시를 도입하자.
가로수를 좀 많이 심어가지고.
대중교통 이용하는 것이 내가 편리하다라는 느낌이 들도록 정책의 변화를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모아진 생생한 국민의 목소리는 130회가 넘는 분야별 회의를 통한 전문가들의 심도 있는 검토를 거친 뒤 정부와 지자체, 산업계 등 각 협의체와의 협조와 자문 아래 수렴됐습니다. 이렇게 수렴된 의견은 본회의의 심의 의결 절차를 거쳐 비로소 2019년 9월 30일 제1차 국민정책 제안인 단기 대책으로 발표됐습니다. 제1차 국민정책 제안은 미세먼지 농도가 심해지는 12월부터 3월까지 평소보다 강력한 저감 정책을 추진하자는 계절관리제를 핵심으로 합니다. 노후 경유 차량 운행을 제한하고 전국 60기 석탄발전소 중에서 겨울철 최대 14기, 봄철 최대 27기까지 가동을 중단하는 등 역사상 가장 과감하고 혁신적인 대책이 담겼습니다. 이를 통해 국내 미세먼지 배출량을 전년 동기 대비 20% 이상 감축하는 것을 목표로 설정했습니다. 이렇게 국가기후환경회의가 제안한 계절관리제는 실제 정부 정책에 반영돼 시행됐는데요. 초미세먼지가 50마이크로그램을 초과하는 고농도 일수를 18일에서 2일로 줄이고 초미세먼지 평균 농도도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약 27% 감소시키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국가기후환경회의는 각종 홍보활동을 통해 이런 내용을 널리 알리는 한편 울산과 부산, 안성, 청주 등 전국을 순회하며 제1차 국민정책 제안 내용을 설명하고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소통에 나섰습니다.
그 출퇴근 시간만이라도 그 산업단지 쪽에 버스나 차량을 이렇게 지원해 주시면 그 미세먼지 절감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시급한 문제는 해결됐지만 미세먼지 문제는 사실상 단기간에 해결하기 어렵고 10에서 20년 이상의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에 국가기후환경회의는 미세먼지 문제는 물론 기후변화 문제까지 아우르는 중장기 국민정책 제안 마련에 나섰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는 거는 단순히 이제 미세먼지 또는 공기의 질 요것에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미세먼지를 문제를 해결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그 여태까지의 물질 중심의 성장을 추구해 온 것을 삶의 질 중심으로 바꾸겠다. 이건 커다란 패러다임 전환입니다.
하지만 예기치 못한 코로나19 바이러스의 급격한 확산세로 2020년 국민정책참여단 수기 과정은 기존과 달리 전면 비대면 방식으로 전환됐습니다. 기존의 학습자료집과 동영상 강의, 온라인 수기는 예정대로 진행되고 한자리에 모여서 진행됐던 토론회는 화상회의 프로그램을 활용해 각자 자택에서 참여하는 방식으로 열렸습니다. 수차례 연습 과정을 거쳐 9월과 10월 한 달 간격으로 이틀씩 열린 예비토론회와 종합토론회에서는 500여 명의 국민정책참여단이 동시에 접속해 분임별로 혹은 전체가 함께 토론하는 진풍경이 연출됐고 우려와 달리 토론 열기는 더욱 뜨거웠습니다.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와 내 가족을 위해서라는 작은 소망에 더욱 충실히 참여하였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미세먼지와 관련된 정책 제안에 참여하고 2년 동안 함께한 국민정책참여단 대표로서 실행 과제에 대해 적극적으로 실천하고 주변에도 널리 전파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정책참여단은 사회적 파급 효과가 크고 중대한 내용이 담긴 중장기 정책 제안 마련을 위해 비전 전략, 수송, 발전, 기후대기 등 4개 부문의 8개 대표 과제와 21개 일반 과제를 중심으로 심도 있는 논의를 이어갔습니다. 이렇게 마련된 제2차 중장기 국민정책 제안은 미세먼지 배출량과 농도, 조기 사망자 수를 30% 이상 감소시킨다는 목표를 중심으로 우리 경제와 사회 전반의 장기적인 미래상을 제시했습니다. 휘발유와 경유 간 상대 가격을 OECD 회원국 평균 또는 권고 수준으로 점진적 조정하고 2045년까지 석탄 발전을 0으로 감축하는 등 통상적인 대책을 뛰어넘어 국제사회를 선도할 수 있는 대응책을 제안했습니다. 또한 지역 주민이 주체가 되는 미세먼지 풀뿌리 네트워크와 도시 녹색 인프라를 구축하고 미세먼지 취약계층 건강보호를 강화하는 등 기존의 정책을 강력하게 보완하는 대응책을 제시했습니다.
국가기후환경회의는 국제사회와의 협력 행보도 쉬지 않았습니다. 2019년 5월 유엔 아시아태평양 경제사회위원회 총회에서 우리나라가 발의한 대기오염 대응을 위한 아태지역 협력 강화 결의안이 채택됐고 11월 유엔 에스캅과 국제포럼을 공동으로 개최했으며 동북아 국가를 비롯한 아시아 태평양 지역 국가들과의 공동대응 협력 기틀을 다졌습니다. 이뿐 아니라 매년 9월 7일을 유엔 공식 기념일인 푸른 하늘을 위한 세계 청정 대기의 날로 지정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그동안 너무나 당연히 누려왔던 푸른 하늘, 맑은 공기. 우리 아이들이, 미래 후손들이 푸른 하늘 아래 마음껏 뛰놀고 숨 쉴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모아야 합니다.
또 저 하나로 인해서 또 세상이 더 맑아지면, 마음이 맑아지면 즉 미세먼지도 같이 맑아질 수 있는 기회가 아니겠나 생각합니다.
내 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작은 실천이나 최소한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하려고 합니다.
국민이 함께 만드는 숨 편한 대한민국. 우리의 푸르른 내일입니다.